직원 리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개인정보인 주민번호가 있는데요. 주민번호 뒷자리 부분을 별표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열에 같은 열을 하나 삽입을 합니다. 삽입을 하고 주민번호 복사합니다. 그리고 E5 셀에 커서를 놓고 REPLACE 함수 불러옵니다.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D5 셀을 클릭해서 입력하고요. 쉼표하고 그 다음 대체할 순서를 확인해 보죠. 왼쪽에서부터 아홉 번째 1, 0, 0입니다. 그러니까 9라고 입력하고 쉼표 0부터 나머지 6개를 별표로 바꿀 것입니다. 그러니까 6이라고 입력하고요. 쉼표하고 대체할 문자는 별표입니다. 특수문자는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줍니다. 별표는 6자리를 대체할 것이니까 6개를 입력합니다. 끝에 가로 닫고 수식입니다. 엔터 칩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주민번호 뒷번호 첫 번째인 1을 뺀 나머지 대체가 되었습니다. 별표로 대체가 되었고요. 앞에 있는 주민번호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삭제합니다. 새로 만든 주민번호가 오류가 발생합니다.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주민번호를 이용해서 대체했기 때문입니다. 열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숨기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새로 만든 주민번호도 아무 이상 없이 표시가 됩니다. 문자나 숫자를 대체하는 함수 REPLACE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상품명에 있는 블루진에서 블루 단어를 블랙으로 모두 바꿔보겠습니다. 블루를 블랙으로 바꿉니다. 2열에 열을 하나 삽입합니다. 열이 하나 삽입되었고요. E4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에서 SUBSTITUTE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옵니다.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상품명에 있는 D4 셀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들어갈 인수는 바꿀 단어 블루 입력합니다.
세 번째 들어갈 인수는 바꿀 단어, 대체할 단어죠. 블랙 입력합니다. 네 번째는 비워둡니다. 확인 눌러주면 블루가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루진이 블랙진으로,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 내립니다. 해당이 없는 원피스나 점퍼는 그대로 입력이 되고요. 블루진이 블랙진으로 모두 바뀌었습니다. 상품명 제목을 복사해서 제목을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D열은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D열을 삭제하지 않고 D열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숨기기로 지정해 줍니다. 그러면 2열이 무난하게 대체가 됩니다. 문자열에서 특정 문자열을 다른 문자로 대체하는 SUBSTITUTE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